네, 우리가 맛집인 줄 알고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맛이 없는 겁니다. 그곳은 맛집이 아닙니다. 잘 고친다고 해서 병원을 갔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돌팔이인 겁니다. 그곳은 병원으로서 역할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사랑이 많다고 여겼던 교회, 정말 저 사람은 사랑이 많을 거야 라고 했던 신자, 그런데 그 교회에, 그 신자 속에 사랑이 없다면 정말 그것은 교회의 역할, 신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은 흔히 사랑장으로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결혼식에서 축가나 혹은 주례사가 주례를 할 때 꼭 이 말씀을 인용하기도 하죠. 요즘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의 노회대회나 어떠한 암송대회에서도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은 종종 등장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사랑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조금 더 좋게 표현했는데요. 좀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사랑, 그것은 교회 또 설교에서도 가장 인기가 없는 주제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가요인지 찬양인지 잘 구분이 안 되는 곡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사실 성경은 당신은 사랑 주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것에는 조금 부담을 많이 갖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인지 세상 사람들이 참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사랑할 것이라고, 사랑이 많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데 어쩌면 세상보다 더 사랑이 없는 저 사람, 저 교회일까라고 지탄을 받는 교회의 현실도 우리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넷플릭스라는 그런 어플에서 40주 이상 1위를 했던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오징어 게임이라는 영화인데요. 그 영화에 조금은 맥락 없어 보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에 한 기독교인이 상당히 어이없는 상황 가운데서 복음을 전합니다. 입으로는 복음을 전하는데 삶으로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 기독교인을 비판하는 듯한 그러한 장면인데요. 이것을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입으로 복음을 잘 알아서 잘 전하고 있지만 세상과는 단절된, 그리고 어쩌면 사랑이 그렇게 없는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위기를 잘 진단한다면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땅의 희망은 교회입니다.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바라보며 사랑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 사이에 마치 샌드위치처럼 위치한 말씀인데요. 12장과 14장을 자세히 보시면 교회를 섬기기 위한 많은 은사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2장 말미에 보시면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지요. 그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싸움이 많았습니다. 싸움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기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잘 사는 사람도 있었고요. 원래는 노예였던 그러한 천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간의 차별이 매우 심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어떤 큰 지도자가 있는데 그 지도자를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파가 그 지도자들의 이름을 따라 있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세상의 기준으로 문제가 많았던, 세상의 기준으로도 문제가 많았던 그러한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교회를 바라보며 해결책을 내어놓습니다. 바로 무엇을 회복하라? 사랑을 회복하라 라는 것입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사랑은 최고야. 사랑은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우위에 있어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사랑으로부터 은사가 나오고 사랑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4절밖에 읽지는 않았지만 4절 이후를 보시면 한마디로 예수님의 모습, 즉 세상이 교회를 향해 기대하는 모습, 오늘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모습, 오늘 우리가 옆에 있는 분에게 기대하는 그 모습이 4절 이후에 아주 부담스럽게 담겨져 있지요. 그러나 이것은 교회가 반드시 가져야 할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한마디로 줄이면 사랑이 없으면 곱하기 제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은혜의 사랑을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멘. 사람의 방언, 천사의 말이 등장하는데요. 이 표현은 고린도 교인들이 방언, 이 방언을 마치 천사들의 언어와 같이 그렇게 높이 평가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러한 방언, 그리고 천사들의 언어와도 같은 그러한 방언을 우리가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사랑이 없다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즉 사랑이 결핍된 것은 마치 우상 숭배할 때 제사를 드릴 때 사용했던 그 꽹과리, 그 철기의 악기처럼 그렇게 우상 숭배자들과 다름이 없다라고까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고귀해 보이는 은사도 그 은사 자체가, 그 은사를 가진 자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는 더 강한 표현이 나옵니다. 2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아멘. 이 예언은, 그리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아는 것은, 또 모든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것입니다. 방언과 달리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최고의 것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말씀, 그리고 믿음이지 않습니까? 이 말씀, 이 예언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뜻하는 것인데요. 이것을 고린도전서 1장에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장 23절과 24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전하는 것이다라는 것, 그것은 고린도 교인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복음만이 능력이라는 사실, 그것은 고린도 교인들도 잘 알고 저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전하는 것이 예언인데 사랑이 없는 예언, 사랑이 없는 말씀 선포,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 이 믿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인데요. 마태복음 17장 20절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죠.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그것을 안타까워하며 예수님의 능력, 눈앞에 보이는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주셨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라면 이 산이 저 산으로 옮겨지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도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십니까? 어쩌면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랑이 없으면 그 믿음 또한 헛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3절인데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모든 것으로 구제하는 것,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것은 인간적인 마음으로도 사실상 할 수 있습니다. 즉, 왜 구제하느냐? 왜 헌신하느냐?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할 때에 마치 하얗게 활활 타올랐어, 불태웠어 라고 할 만큼 열심히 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그 동기가, 그 시작이, 그 중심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아무 유익이 없다. 즉, 하나님에게도 사람에게도 결론적으로 유익을 줄 수가 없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2절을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오히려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것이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경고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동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사랑이 되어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저는 오늘 사랑이 없으면을 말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꺼내든 게 아닙니다. 저는 사랑이 있으면을 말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꺼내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믿음도 있고 복음도 있고 말씀도 있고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마음도 있다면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사랑인 것입니다. 제 둘째 딸에게 어제 밤에 같이 이렇게 누워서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지원아, 사랑이 뭔 것 같아? 라고 했더니 좋아하는 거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갑자기 영어로 쓰더라고요. 하트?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그 지원이의 말에 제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트. 하트는 심장인데, 생명인데, 사랑은 생명입니다. 사랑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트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심장이 있는데 이 심장이 예수님의 심장입니다. 우리가 오늘 새겨야 할 사랑은 사랑에 푹 빠지는, 뭔가 감정에 치중해서 아름답게 노래하는 그 사랑이 아닙니다. 제가 강단에 올라오기 전에 잠깐 확인했습니다. 오늘 유행가 100위, 1위부터 100위의 차트 가운데 사랑에 대한 곡이 얼마나 있을까? 대충 세도 절반 이상이 다 사랑이 주제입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시면, 라디오를 켜시면 들리는 곡들이 다 사랑곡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될 사랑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을 붙잡아야 하는데요. 우리 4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오래 참는 것보다 안 참는 거, 단숨에 그냥 확 해버리고 깔끔하게 질러버리는 거, 화를요, 그것이 더 쉽습니다. 온유한 거, 부드러운 것보다, 남에게 겸손하게 대하는 것보다 내가 우위를 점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시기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자랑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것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대상이 먼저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옆에 계신 성도님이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최고시죠? 우리 교회 목사님들 사랑하시죠? 유튜브 이렇게 켜보시면 말씀 잘 전하는 목사님들 많이 계시는데요. 그래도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최고시죠? 별로 대답이 없습니다. 네. <laughs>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최고시죠? 어느 교회 장로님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내가 이 교회를 다녀봤는데, 이런 거 다 지우시고요. 지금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최고시죠? 우리 교회 집사님들, 우리 교회 구역장, 우리 교회 성도님이 최고가 되는 것이, 이것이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되어야, 이 공동체에서 사랑이 회복이 되어야 이웃에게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참 옆집 아줌마는 왜 이렇게 고약하신지요? 윗집은 왜 이렇게 시끄럽게 밤마다 저러신지요? 그래도 옆집을 사랑하고 윗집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게 돼야 이제 우리가 사회 가운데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정말 불가능해 보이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마치 나무처럼 자라나는 것입니다. 사랑은 복음입니다. 사랑은 생명입니다. 사랑은 우리에게 주신 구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은 시작되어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계속해서 선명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옛 계명, 즉 실천할 수 없었던 그 계명들이 새 계명이 되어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계명이 되어집니다. 무엇으로요? 바로 내 힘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오늘 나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끝없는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아멘. 특별히 요한 사도는 이렇게 요한복음과 요한 서신들을 통해서 사랑을 강조하고 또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강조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 창신교회 서로 간의 사랑, 서로 손을 잡고 서로 비난하지 않고 구역 모임을 할 때, 순모임을 할 때, 함께 부서에서 예배를 드릴 때 같이 모여서 험담하지 않고 함께 사랑하는 것. 이것을 요한 사도가 원했고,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이것이 가정과 사회와 심지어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이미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복음이 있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고 예수님이 계시는 것이고, 우리 안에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힘을 주셔서 다시 한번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붙잡으십시오. 사랑할 수 없을 때 말씀도 붙잡으시고요, 하나님도 붙잡으시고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내가 더 섬기겠습니다. 그 사랑으로 나에게 미움으로 다가오는 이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오래 더 참아주겠습니다. 더 시기하지 않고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누군가 바라는 사랑하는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면 이 인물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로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을 가진 한 분이 계시는데요. 누군지 잘 아시죠? 네. 공영방송 KBS에서도 이분에 대한 다큐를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뮤지컬을 통해서 이분을 만났습니다. 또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원래 이름이 손양원이 아닙니다. 원래는 손연준이십니다. 그런데 전도사가 된 이후 애양원에 있는 그 나병 환자들을 품기 위해서 자기의 이름을 손양원으로 바꾼 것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양아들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도 아픔과 흔들림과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음을 그의 기록 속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초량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요. 그 교회에는 주기철 목사님이 잠깐 사역을 하셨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주기철 목사님의 배움을 받았는데요. 그때 애양원을 힘들잖아, 내려놓고 초량교회로 와, 이렇게 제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유혹이 참, 저 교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것도 내려놓고 끝까지 애양원을 섬기다가 애양원에서 죽으셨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에게는 굳센 믿음이 있었습니다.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그리고 그에게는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가족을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원수를 사랑하는 것만이 큰 사랑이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가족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실 가족에 대한 아픔과 가족에 대한 원망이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것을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면서 아버지께 내어놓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혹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너무나도 아픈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면 그건 역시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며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답을 찾으며 나아갈 때에, 즉 사랑을 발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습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저에게 심방을 할 때 눈물을 흘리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정말 이 땅 가운데는 교회가 다 이렇게 사랑이 없는 건가요? 이 땅 가운데에서 이렇게 교회가 사랑이 없을 수 있나요? 많은 교회들을 경험하신 집사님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는 교회마다 상처를 받는 겁니다. 생각보다 교회에서 상처 많이 받습니다. 생각보다 교회에 기대함으로 나아갔는데 교회가 차갑고 교회가 웃어주지 않고 교회가 오히려 더 무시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신천지와 이단들은 얼마나 꿀송이 같은 입술로 얼마나 좋은 선물로 유혹하는 줄 아십니까? 오늘 우리는 기본을 회복해야 합니다. 교회다운 모습, 성도다운 모습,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때입니다. 이제 다시 일어납시다. 이제 다시 기도합시다. 예수님을 더욱 닮게 해달라고, 우리 안에 모든 것들 사랑으로 해결되게 해달라고. 바로 그때에 사랑이 없으면이 아니라 사랑이 있으면의 인생이, 사랑이 있으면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